안녕하세요. 러블리 로즈입니다. 이번 이 시간은 분갈이 시간인데요. 오늘의 주인공은 산딸기 베리베리 레드베리입니다. 산딸기처럼 예뻐지는 요 베리, 레드베리 오늘 합식하려고 하는 거고요. 이 아이는 지금 쪼꼬미 종자포트에 있습니다. 쪼꼬미 종자포트에 있는데 이렇게 밥이 풍성해요. 이 아이 5.5cm 종자포트에 있는데 이 아이는 스피드 다육에서 한 포트에 3,000원씩 판매합니다. 예쁘죠? 아직 뭐가 예쁘냐, 산딸기도 아닌데 초록초록한데 이럴 수 있는데요. 요즘 요 아가들 물이 많이 빠지는 계절입니다. 저의 레드베리 제가 가끔 영상에 첨부 사진에 올려주는 저의 레드베리 있습니다. 그 아이는 이거보다 더 초록인 아가를 합식해 준 거예요. 완전 새파란 아가, 완전 초록초록. 얘는 지금 보면은 다홍색 기운이 좀 있잖아요. 이런 느낌 하나도 없었던 아가 분갈이 했었던 거고요. 이 아가는 그거에 비하면 양반입니다. 이 아이 오늘도 합식해서 예쁘게 한번 키워보려고 하는 거고요. 오늘 이 아이는 화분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레드베리 합식해주면 너무 예쁘겠죠. 이 화분은 스피드 다육에서 14,000원에 판매하는 아가예요. 이렇게 쪼로록 분갈이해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서 선택한 거고요. 일단은 이 아가는 만지면 잎장이 잘 떨어져요. 베리 종류들은. 그래서 만지면 잎장이 잘 떨어지는데, 잘 떨어지는 아이의 특징은 또 잎꽂이가 잘 돼요. 그래갖고 이 아가를 제가 일단은 분갈이할 준비를 먼저 하겠습니다. 이 화분이 깊이가 높지 않아요. 그래서 배수층 있는 쪽에만 제가 이렇게 배수구 있는 데만 이렇게 마사로 좀 막아 놓고요. 나머지는 그냥 흙을 준비해 놓겠습니다. 그냥 배양토를 준비해 놓고 그대로 그냥 통째로 앉혀줄까 해요. 통째로 앉혀줘도 됩니다. 하나하나 심으면 하나하나 심어도 되지만 하나하나 심으면 빽빽하고 이쁘게 심을 수도 있는데 그렇게 심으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너무 깊은 것 같죠? 조금 빼야겠어요. 꼭 넣었다 뺐다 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 정도로 준비해 놓고 흙을 떨어서 옆에다가 그냥 넣어 볼게요. 일단은 흙을 털어 보겠습니다. 이 아이 지금 보면은 <laughs> 이 꼬지가 벌써 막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도 보면은 여기 이렇게 떨어진 아가들 이 꼬지 되고 있고요. 지금 이렇게 보면 여기도 아가들 떨어진 아가들 이 꼬지가 막 되고 있습니다. 얘네들 만지면 잎장이 우수수 떨어집니다. 만지면 잎장이 우수수 떨어지는데 떨어진다고 속상해하지 말고요. 떨어지면 나중에 화분 위에다가 다 뿌려주면 돼요. 그럼 요 아가들 하나하나 다 자구가 날 거예요. 지금 옆에다가 이렇게 모아 놓을 거예요. 자구 옆에다 모아놨다가 이따가 위에다가 우수수 뿌려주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아가 잎장 한쪽에다 모아놓고요. 이제 흙을 털겠습니다. 이 아이 한몸군생 아니에요. 지금 보면 이렇게 되네요. 원래 저는 그냥 그대로 올려주려고 했는데 뿌리가 조금 기르니까 뿌리를 좀 정리를 하긴 해야겠네요. 여기다 일단 올려놓을까요? 세상에 얘 목질화 됐어요. 쪼꼬미 종자포트에서 완전 목대가 목질화가 생겨갖고 완전 짱짱해 보이죠? 이 아이도 지금 보면 이 꼬지에서 혼자 큰 것 같아요. 이 꼬지에서 이만큼 자란 거예요. 완전 기특하지요? 얘도 그래요. 얘도 이 꼬지 돼서 밑에 있었던 거고, 얘는 이런 거예요, 원래. 대박입니다. 이 꼬지 정말 잘 되는 레드베리랍니다. 이렇게 털어줘서 이 아이 하나하나 핀셋으로 꽂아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아이도 지금 보면은 옆에 다 있어요. 여기도 보면 여기 부러진 아가도 있고, 이렇게 작은 아가들, 이런 아가들은 잇꽂이 되고 있어요. 이렇게 너무 귀엽죠? 이런 아가들 잇꽂이. 요 밑에도 얘네들도 다 잇꽂이 되고 있는 애예요. 이거 보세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완전 잇꽂이가 하나아름 되고 있습니다. 레드베리 예쁘게 키워보신 분들은 정말 레드베리를 사랑해요. 정말 예뻐지는 거 아니까. 여기도 잇꽂이가 진짜 많이 되고 있네요. 레드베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많이 키워요. 정말 큼닥한 화분에다가 정말 하나름 꽂아놓으면 너무너무 환상적으로 예뻐지는 다육이에요. 그리고 뭐라고 할까요? 병충해 없이 무난하게 잘 자라는 다육이? 그런 다육이에요. 아프지 않고 무난하게 잘 자라요. 대신 이 아이는 좀 햇빛 요구량이 좋아야 돼요. 잘못하면 못 자라거든요. 그래서 햇볕과 통풍이 좋다. 그런 환경에서는 이 아이를 잘 키울 수 있어요. 어머, 여기에 아가자구 잎장이 막 떨어졌어요. 얘네들 이따가 다 화분에다 올려주면 진짜 잘 자라거든요. 이렇게. 대박. 요 밑에. <gasps> 세상에. 요 아이 보시나요? 요거 전부 다 잇꽂이에요. 요 밑에 있는 아가들은 전부 다 잇꽂이로 되고 있습니다. 아, 얘네는 그냥 이렇게 잘라가지고 그대로 화분에다 얹혀줄까 봐요. 아, 너무 힘들어요. <laughs> 갑자기 원래 하려고 하던 대로, 원래 하려고 하던 건 이거예요. 제가 이렇게 잘라갖고 여기 화분에다가 그대로 이렇게 넣어주는 거예요. 그래, 이렇게 해주자. 안 보이죠? 이렇게 잘랐잖아요. 얘를 그대로 화분에 이렇게 넣어주는 겁니다. 아이고, 또 요령 피운다. 러블리야. 요령, 요령. 아이고, 제 하나하나씩 심으면 어려울 것 같아서요. 이렇게 해줘야겠습니다.
이 아이도 자르겠습니다. 여기도 보면 잎장 막 떨어졌죠? 잎장은 조금 밑으로 쏟아내고 이 아이도 좀 전처럼 폭 빼가지고 얘를 잘라요. 이렇게 잘라서 그대로 흙지에 올려주면 됩니다. 이쪽엔 조금 공간이 있으니까 이렇게 매만져서 그대로 올려주겠습니다. 그러면 분갈이하기 쉽겠죠? 벌써 두 개 올라갔습니다. 잘 안 보이죠? 이쪽으로 올려. 아이고, 떨어졌네. <laughs> 이 아이도 아까처럼 좀 전처럼 분리를 해서 여기 잎장은 좀 밑에 떨어지고 이 아이도 이렇게 자릅니다. 가위로. 그래서 이렇게 해주려고 제가 흙도 미리 담아 놓은 거거든요. 이렇게 해주고 이쪽에는 다육이 없으니까 이렇게 좀 떼고 이쪽도 이렇게 떼고 그대로 꽂아줄 거예요. 화분이 안 보이니까 더 가까이 와보렴. 아이고, 갑자기 여기가 또 무슨 난장판이 됐습니다. 얘네들은 아까 분리했던 아가들 내려놓고 지금 이렇게 놓은 거 그대로 이렇게 놓습니다. 쉽지요? 이렇게 놓으면, 아, 처음부터 이렇게 해줄걸. 이렇게 하니까 너무너무 간단하지 않나요? 이렇게 해줬고 넘어지지 않게 흙을 조금 채우면서 이렇게 해주면 되거든요. 이쪽도. 오, 이 꼬지가 너무 바닥에 떨어졌어요. 얘 흙 넣어주면 얘가 다 묻혀서 잘 안 나올까봐 잎장 떨어진 것도 일일이 줍고 있습니다. 아이고, 이렇게 줍고, 아이고, 빈 곳에다가 이렇게 흙을 넣어주면 분갈이하기 쉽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세 포트 했고 <laughs> 두 포트는 제가 다 분리했잖아요. 분리한 거는 핀셋으로 꽂아주겠습니다. 분리하지 말고 할 걸 그랬습니다. 아까 분리한 애들은 다시 핀셋으로 꽂아줍니다. 촘촘하게. 이렇게 해주는 게 깔끔하긴 해요. 하나하나 시간이 많으시면 이렇게 해줘도 됩니다. 이렇게 핀셋으로 쏙쏙 잘 들어가죠.
이 아이도 이렇게 해서 쏙 넣어줍니다. 키 맞춰가면서 넣을 수 있는 장점이 있죠. 이렇게 해주는 거는 이 아이도, 오, 얘는 키가 크다. 키가 큰 아가는 제가 또 깊숙하게 넣어줍니다. 키를 맞춰요. 이렇게 해주고, 얘네들 빽빽하게 해줘야 예뻐요. 왜냐면 나중에 목대가 생기면서 벌어지면 조금 안 예뻐요. 그래서 흙을 좀 더 채우고, 모자른 것 같아요. 제가 촘촘하게 해줘서.
그냥 들었다 갔다 올게요.
레드베리가 부족해서 레드베리를 찾아갖고 왔는데요. 제가 마이크를 착용 안 하고 <laughs> 촬영을 해갖고 목소리가 잘 안 들릴 것 같아요. 잡음, 선풍기 소리 이런 게 많이 나지 않을까 싶네요. 요 아이가는 2,000원짜리였어요. 요것도 많이 보셨죠? 요 아이는 조금 얼굴 밥이 작고 작죠? 요 아가를 하나 더 데리고 왔습니다. 요 아이를 요 옆에다가 넣어줘야 되겠어요. 공간이 좀 비어요. 그래서 요 아이를 옆에다가 넣어줄 겁니다. 요 아이는 지금 보니까 얼굴이 3개네요. 요 아이도 잘라서 넣어줘도 되는데 요 아이는 좀 작은 것 같아서 흙 다 털어서 이렇게 하나씩 꽂아 볼게요. 요 아이는 좀 붉어요. 붉으면서 따글따글해요. 아가들이 농장에서 건강하게 잘 자란 듯한 느낌? 요 아이는 한 포트에 2,000원이었어요. 색감이 좀 다르죠? 좀 더 진하네요. 자, 이렇게 넣어주고 이쪽에도 넣어줍니다. 이렇게 넣어주고 아까 여기 이 꼬지로 자란 아가들 제 옆에다가 또 채워줍니다. 여기도 있어요. 여기가 좀 휑하네. 여기다가 넣어주고 흙을 넣어서 좀 모아줍니다. 흙을 넣어주면 좀 모아질 거예요. 오, keeping 선반 난리 났습니다. 이쪽이 털지 않고 해준 아가들이 조금 뭐라고 할까요? 벌어져 갖고. 그런데 여기는 어머, 흙을 여기다 쏟았네. 새 흙인데 이럴 수가. <laughs> 중간 마사로 넣어주면 이 아가가 모아지는 효과가 있어서 모아질 겁니다. 벌어졌던 게 조금 오므라들 거예요. 여기다도 마사를 좀 넣어줍니다.
아까보다 훨씬 낫죠? 모아지니까. 아이고, 너는 조금 이렇게 와보렴. 저의 레드베리 정말 많은 분들이 예쁘다고 칭찬해 주셨는데요. 그 아가가 요즘은 물이 많이 빠졌습니다. 요렇게. 그렇지만 어떻게 예뻐지는지 아니까 또 키우는 것 같아요. 어떻게 물들고 어떻게 예뻐질지 아니까 경험상으로. 예쁘네요. 괜찮지 않나요? 나름, 나름 풍성해졌어요. 이제 이렇게 됐고, 이제 여기 잎장 떨어진 아가들은 위에다가 넣어줄 거예요. 위에다가 뿌려주면 이 아가들이 자리 잘 잡을 거예요. 여기에 이렇게 속에다가 이렇게 넣어줘요. 빈 곳에다가 이렇게 넣어주면 이 아가들이 들어가서 자리를 잡고 뿌리 내릴 거예요. 그럼 잎꽂이로 잘 자란답니다. 아이고, 이런 데도 조금씩 있어요. 이런 것도 아까우니까 다 꽂아줄게요. 또 있나? 이 쪼꼬미, 쪼꼬미, 쪼꼬미 잎꽂이 이 아가도 옆에다가 꽂아줄게요. 아유 귀여워. 아유 귀여워. 여기도 잎꽂이 있어요. 여기다가 꽂아줄게요. 얘가 이만큼 자라려면 얼마나 오래, 오래 자랐겠어요. 여기서 혼자. 그래서 이렇게 꽂아놨습니다. 이렇게 레드베리 합식을 마쳤습니다. 쪼꼬미 종자포트 3,000원짜리 5개, 그리고 2,000원짜리 하나 해서 토탈 6개가 들어갔네요. 이렇게 빽빽하게 해주니까 너무 예쁘죠. 이 아이 붉게 물이 들으면 더 예쁘답니다. 지금도 초록초록해도 예쁜데 붉게 물들었을 걸 생각하니까 아주 미소가 절로 지어집니다. 이 아이 나중에 예뻐지면 그때 다시 보여드릴게요. 오늘도 러블리 로즈 다육TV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